수원시가 수원 전세피해 상담센터에서 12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법률 대출 관련 금융부문 종합상담 서비스를 추가로 제공합니다. 수원시는 지난 10월 19일 시청 본관 1층 통합민원실 내에 수원 전세피해 상담센터를 열고 전세 관련 피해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에게 맞춤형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 법무사, 공인중개사가 주로 법률 상담을 했는데 12월 1일부터 29일까지 우리은행 상생금융부, 경기 수원영업본부 우리은행 직원들과 협력해 맞춤형 금융부문 종합상담 창구를 추가로 개설합니다. 우리은행은 전세사기 금융지원 담당기관 5개 은행 중 한 곳입니다. 금융상담 창구에서는 전세사기 피해자 유형에 따라 전세피해 임차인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내집마련 디딤돌 등을 상세하게 안내하며 맞춤형 종합금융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에 따른 저리 대환대출, 저리 전세대출도 상담합니다. 수원시 관계자는 수원시 전세사기 피해자 대부분이 사회초년생인 20에서 30대 청년이라며 전세사기 피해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금융상담 창구를 찾아 도움을 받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금융상담 창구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정오까지, 오후 2시부터 4시까지입니다. 기존 법률 전문가 상담은 12월 30일까지 평일 토요일에 운영합니다. 법률 상담 내용은 보증금 반환 소송, 손해배상 청구, 민형사상 소송 등 임차권 등기 명령, 지급명령 및 경공매, 명도 절차 대응 등 대항력, 우선 변제권, 임대차 계약 등입니다.